어, 불쌍한 동물들. 완전히 혼자야. 그들에게 도움이 필요해. 여기는 왜 이렇게 더럽지? 으, 바퀴벌레가 돌아다녀. 어머, 강아지 너무 귀엽다. 고양이도 있네. 어떻게든 도와줘야겠어. 너희들을 만난 건 기적이야. 그래, 좋은 생각 있어. 지금 보여줄게. 좋아. 시작하자. 빨리 청소해줄게. 이렇게 이제 여기를 다 치울 거야. 먼지가 엄청 많네. 더 좋은 방법이 있어. 그래, 그럼 청소기로. 그렇지. 청소기가 최고지. 깨끗해지고 있어. 이것도 치우고. 오, 뭐야. 이건 바퀴벌레잖아. 안 돼. 나 너무 무서워. 오, 깜짝 놀랐지? 어서 여기서 나가. 좋아. 우리 집들을 칠하자. 지붕부터 시작하자고. 얘들을 위해서 예쁜 집을 만들어줘야 돼. 난 분홍색을 가질게. 난 노란색을 가질 거야. 자, 시작해보자. 정말 예쁜 집이 완성될 거야. 나도 동감해. 예쁘고 편안한 집을 만들어주자. 와, 예쁘고 아늑해. 뭐야, 정말 귀엽다. 이리 와. 자, 안아줄게. 착하네. 음. 고양이 여기 있어. 가져가. 오, 귀염둥이. 네가 없어져서 깜짝 놀랐어. <laughs> 어머, 발? 이제 벽을 네 발로 조금 꾸며줄까? 어때? 맘에 들어? 네 발자국들이야. 정말 귀엽다. 정말 멋져. 뭐라고? 우리 조금 놀아볼까? 공은 어디 있지? 자, 잡아봐. 우와, 정말 재밌다. 어머, 안 돼. 어, 어떻게 된 거야? 너 정말 착하구나. 날 핥고 싶다고? 알았어, 알았다고.
Um.
<laughs> 맞아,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laughs> 역시 착한 강아지. 이제 털을 다듬어 줄게. 가만히 있어봐. 예쁘게 만들어줄게. 어, 난 그림을 잘 그린다고. 자, 여기도 그려주고. 여, 어때? <laughs> 너 정말 귀엽다. 예쁜 공주님이 완성됐어. 그래, 좋은 생각이야. 어, 조금 긁혔어. 이 귀여운 장난꾸러기 어떡해. 조금 아픈데? 어떻게 화를 낼 수도 있겠어. 어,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난 널 혼낼 수가 없다고. 잠깐. 자, 가위로 조금 다듬자.
이제 테이프 붙여주고 여기에 막대기를 붙였어. 돌돌 말아줄게. 됐어. 장난감이 완성됐어. 자, 놀자 꼬마야. 이리 와봐. 잡아봐. 이제 귀여운 장난감이 생겼어. 재밌지? 정말 멋져. 나도 기뻐. 네가 행복해 보이니까. 어, 뭐였지? 뭐야, 뼈를 파내네. 자, 줘봐, 빙고. 네 집에 붙이자. 알았어, 이리 줘봐. 붙여줄게. 여기다 붙여줄게. 어때? 마음에 들어? 많이 많이 붙이면 네 기분이 더 좋아지겠지? 자, 하이파이브 꼬마야. 우린 역시 멋진 팀이야. 이제 빗질을 해줄게. 뭐야, 털이 이렇게 많네? 필요할 거야. 귀여운 구름이 완성됐어. 여기에 붙여주자. 완전 별로라고? 마음에 안 들어? 그래도 열심히 했잖아. 어, 그렇담 이건 어때? 마음에 들 거야. 무지개야. 어때? 마음에 들어? 오, 멋지다. 마음에 들다고? 이제 편안한 침대를 만들어줄게. 여기다 넣어주면 훨씬 더 폭신폭신하고 부드러워지지. 됐어. 내 실력이 어때? 이제 편안하게 여기에 누워봐. 어때? 편안해? 마음에 들어? 네가 행복해하는 게 보여. 나도 기분 좋다. 이제 깜짝 선물이 있어. 지금 만들어줄게. 조금만 기다려줘. 큰 병을 가져다가 돌과 조개와 여러 가지들로 꾸며줘. 그럼 멋진 어항이 완성됐어. 물고기도 여기 있고. 너만의 수족관이 완성됐어. 어때? 여기 놓으면? 수족관. 음, 재밌는데. 자, 천을 고정시키자. 좋아하는 것 같네. 여기다 붙여줄게. 놀고 있는 거야? 그래, 놀아. 그럼 우리는 자, 방을 골라봐. 이것도 아니라고? 이것도 아니야? 골랐네. 좋은 선택이야. 잘했어? 그리고 완벽해. 다 됐어. 어때, 강아지? 너도 벽을 장식하려고? 그래, 네 생각도 좋을 거야. 그려봐. 좋았어. 너 정말 멋지구나. 너 완전 화가 같아. 그림을 여기에 걸어줄게.
여기에 부드러운 침대도 빠지면 안 되겠지? 강아지, 네 침대가 생겼어. 오, 마음에 든다고? 그래, 이제 만화를 보여줄게. 자, 여기에 놓고 즐겨. 우와, 너무 재밌다. 난 행복해. 우와, 베티, 너 정말 멋지다. 자, 이제 고양이 받아. 여기에 공들을 넣어주면 고양이가 훨씬 재밌어질 거야. 공들을 가지고 노는 걸 얘는 좋아하거든. 오, 정말 마음에 들어. 멋지다. 그래, 얘가 행복하게 노는 걸 보니 너무너무 재밌어 보여. 이제 벽에다 이걸 붙여줄게. 오, 고양이야, 이리 와. 사진 몇 장 찍자. 우리 함께 찍고 벽에다가 붙여놓자. 잘 나왔어. 역시 우리는 멋진 팀이야. 다음으론 발자국 조명도 붙여주면 방이 훨씬 더 멋져질 거야. 여기에 냉장고도 놓고. 오, 이걸 어떻게 열지? 나한테 뭐가 있는지 봐봐. 여기에 걸어주면 어때? 디스코텍 같이 멋있어. 정말 화려한 방이 완성됐어. 멋진 공이야. 옷장도 조금. 여기 멋진 옷들이 가득 있어. 우와, 내 옷이야? 옷을 갈아입어야겠다. 이것도 나쁘지 않아. 이걸로 갈아입어볼까? 나 좀 힙해 보이지? 달 여기 올려봐. 아, 잘 어울리네. 넌 내 보물이야. 정말 멋지다. 나도 행복해. 자, 날 줘. 이거 잡아봐. 장난감. 자, 공. 가지고 놀아. 뛰어.
어.
귀엽다. 그리고 또 여기 또 있어. 이제 여기도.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여기 막대기. 놀아봐, 꼬마야. 자, 뛰어. 오, 잘한다. 똑똑하네. 우리에게도 장난감이 있지. 우리 고양이도 잘 놀고 있다고. 그렇지. 고양이가 마음에 들어하고 있어. 아주 만족해. 너무 멋져. 내 예쁜 바비 인형. 뭐야, 무슨 일이야? 안 돼. 이건 내 동생 잭이야. 자기 로봇으로 내 집을 부수고 있잖아. 네 집이 걸리적거려. 내 로봇한테 더 큰 공간이 필요하다고. 어, 안 돼. 내 로봇 네가 때렸잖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내 로봇이 네 바비 인형보다 훨씬 멋있거든. 알았다. 이제 이 집은 내가 가져갈 거야. 전부 다 내 거야. 야, 이건 내 집이기도 하다고. 좋아. 그럼 난 직접 더 큰 집을 만들 거야. 잠깐, 나도 큰 집 만들 수 있어. 내게 분명 더 멋질 거야.
어떻게 하지? 아, 맞다. 우선 집을 분홍색으로 칠해야지. 화장품으로 하면 오래 걸리니까 그냥 페인트를 쓰자. 페인트를 확 붓자마자 집이 바로 핑크색으로 변했어. 완전 멋지다. 이제 붓으로 안쪽부터 꼼꼼하게 칠해야지. 디테일한 작업이야. 꼼꼼하게 해야 해. 예쁘게 잘 칠해지고 있어. 잭, 이건 내 붓이야. 뭐 하는 거야? 음. 뭐 어때? 나도 집 칠해야 하잖아. 와, 너 진짜 욕심쟁이다, 제니스. 난 너한테 빌려줬을 텐데. 음, 그냥 스프레이 페인트를 쓸래. 이게 훨씬 빠르고 더 잘 칠해진다고. 잘 되네. 색깔도 멋지고. 와, 스프레이 페인트라니 멋진데? 야! 내 얼굴에 묻었어. 빨리 닦아야겠다. 이게 뭐야? 빨리 닦아야 해. 안 보여. 어, 여기 예쁜 냅킨이 있네. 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이걸 벽지처럼 붙이면 되겠다. 우와, 예쁜데? 풀을 칠해서 벽에다가 꼼꼼하게 붙여줘야겠어. 완전 벽지 같아. 방 분위기가 훨씬 살아나네. 와, 그거 괜찮은 아이디어네. 또 생각났지? 풀 발라서 제 얼굴에 붙여야겠다. 그래야 못 훔쳐보지? 어때? 어, 제니스, 뭐 하는 거야? 그게 웃겨? 아, 뭐야? 내 눈썹 사라졌잖아. 아파. 이거 어떻게 되돌려? 내 눈썹 돌려줘. 다시 붙여볼까? 어디? 어, 다행이다. 이제 괜찮네. 흠, 나도 내 벽지 만들 거야. 예쁜 무늬만 그리면 돼. 오, 이거 다 잘라내고. 좋았어. 완벽해. 좋은 아이디어 줘서 고마워, 제니스. 이제 방 전체에 붙일 거야. 여기다 붙이고 여기도. 와, 멋져졌는데? 완전 딱이다. 진짜 멋있어. 내 로봇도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 아까 춤까지 췄다고 봤어. <laughs> 완전 멋있지? 난 잡지가 필요하겠다. 여기 좋은 아이디어가 엄청 많네. 와, 이 바비방 진짜 예쁘다. 이건 꼭 해야 돼. 어디서부터 시작하지? 생각해야 해. 맞다. 분홍색 소파 놓고 안락의자랑 테이블도 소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그림도 걸고 그리고 우리 바비가 여기서 쉬면서 차도 마실 수 있겠다. 나도 같이. 오, 멋지네. 계속해볼까? 이제 여기에 서랍장도 놓고 의자랑 쿠션도 더 많이 두자. 여기서 우리 바비가 티비도 볼 수 있겠네. 이리 와, 바비. 네가 좋아하는 프로그램 마음껏 볼 수 있어. 완전 좋다. 그렇지?
어? 이건 또 뭐야? 리모컨은 내가 가져갔지롱. 내가 좋아하는 거 틀 거야. 로봇쇼 진짜 재밌거든. 너도 봐봐. 제니스, 너 이거 못 뺏어. 잭, 제발 방해 좀 하지 마. 네 일이나 해. 알았어, 알았다고. 내 로봇도 티비 있거든. 벽에 달아주고 여기 테이블도 놓고 양옆에는 커다란 스피커도 둘 거야. 벽에는 포스터도 붙이고 의자랑 만화책 꽂이도. 내 로봇이 여기서 춤출 수 있겠어. 전자음악 진짜 좋아하니까 틀어볼까? Oh yeah. 안 돼. 우리 옆집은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소음이 최악이야. 음, 우리 바비가 저렇게 시끄럽게 음악 듣는 로봇 옆에서 어떻게 살겠어. 잭, 당장 꺼. 조심 좀 할 수 없어? 후, 이제야 살겠네. 고마워. 네 로봇이 쓸 수 있게 내 의자 좀 빌려줄게. 와, 멋진 의자네. 거실에 둬야겠다. 여기다 플레이스테이션도 놓고 우리 둘 다 비디오 게임 좋아하니까 진짜 재밌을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일 층 장식은 거의 끝나가. 완벽해. 내게 제니스 거보다 훨씬 멋져 보여. 와, 빨리 이 층을 만들어야겠다. 우리 바비가 잘 데가 없잖아. 여기 침대를 찾았어. 이제 여기서 잘 수 있겠다. 자, 먼저 쉬고 있어. 그동안 네가 화장할 수 있는 화장대를 꾸며줄게. 여기에 화장대를 두고 옆에는 의자도 놓고 이제 우리 바비한테 화장할 공간이 생겼어. 정말 마음에 들어. 어? 이건 또 뭐야? 우리 바비 옷이 바닥에 아무렇게나 널브러져 있으면 안 되지. 완전 좋은 옷장을 찾았어. 이제 바비 옷 전부를 여기에다 걸어줄 거야. 화려하고 예쁘네. 벽에는 그림도 걸어야겠다. 바비, 우리 옷 갈아입을까? 이 드레스 너한테 진짜 잘 어울릴 거야. 잭, 어때? 귀엽지? 뭐라고? 음, 별로. 저리 가, 바비. 제 말 듣지 마. 아무것도 모르는 애야. 아니, 왜 물어본 거야? 음, 됐어. 난 우리 로봇을 위해 훨씬 멋진 침대를 만들 거야. 로봇한테는 전용 수면 캡슐이 있다고. 우주가 보이는 창도 달아줄 거야. 완벽하다. 여기엔 짭짤한 음식도 두고 우리 로봇은 짐이 많으니까 전부 선반에 정리해야겠다. 여기엔 의자 놓고 이쪽에 망원경 두자고. 완벽하네. 제니스, 내 침실 어때? 그냥 그렇네. 아직 조명은 못 봤잖아. 우와, 이제 좀 괜찮아 보인다. 망원경 좀 볼래? 우와, 우주다. 너무 예쁘다. 별도 엄청 많아. 진짜 멋진데? 근데 뭐 그냥 그래. 뭐라고? 네가 좋아할 거 다 알아. 우리 로봇 왜 저래? 이 소리 뭐지?
어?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잖아. 배고픈가 보네. 이건 고쳐줘야지. 삼 층에 부엌을 만들자. 냉장고에 뭐 있나 볼까? 우, 야채랑 과일밖에 없네. 최악이야. 진짜 맛있는 걸로 채워야겠다. 냉장고 여기다 두고 피자다. 가득 채워줄게. 좋았어. 나 피자 완전 좋아하는데 여기다 피자 박스 몇 개를 더 두자. 여기엔 테이블, 저기엔 주방 두고. 잠깐, 얘는 요리도 안 하잖아. 그럼 굳이 부엌이 필요 없겠네. 대신 오락기나 놔야겠다. 훨씬 재밌을 거야. 로봇 맞춤으로 이건 치우고 게임기를 여기다 둘게. 멋지지? 제니스, 너는 뭐하고 있냐? 내 로봇은 완전 행복해 보여. 난 과일이랑 채소 모으고 있어. 우리 바비가 좋아하거든. 와, 바구니 가득 담겼네. 너무 좋다. 이제 선반에 예쁘게 진열할 거야. 색깔별로 차근차근. 사과, 피망, 바나나. 아니야, 생각이 바뀌었어. 선반에는 가방이랑 구두를 두는 게 훨씬 낫겠어. 이렇게 훨씬 예뻐졌네. 부엌 대신 옷걸이 랙을 두는 게 낫겠다. 주방은 치우는 게 좋겠어. 바비에게 어울리지 않아. 우리 바비한테는 따로 드레스룸이 필요해. 여기 딱 옷 전부 넣을 공간이 있어. 우와, 이렇게 끔찍한 건 처음 본다. 잭, 저리 가. 방해하지 마. 어, 봐봐. 나 로봇 스티커 있다. 내 로봇이랑 똑같지? 이걸 지붕에 붙이면 다들 이게 우리 로봇 집이라는 걸 알게 될 거야. 아이디어 어때? 끝내주지? <laughs> 나도 집에 붙일 스티커 있거든. 이건 내 바비야. 이 예쁜 집이 내 인형 집이라는 걸 다들 알게 될 거라고. 와, 잭이 자기 로봇을 위해 진짜 멋진 집을 만들었네. 완전 대박이야. 완전 하이테크의 우주 감성 가득이야. 그럼 제니스는? 와, 이건 진짜 잡지 표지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바비 핑크 하우스네. 멋지다. 내 집엔 비밀이 하나 더 있지. 여기 누르면 짠, 제어실이 나타난다고. 우리 로봇을 여기 앉히자. 게다가 멋진 블래스터까지 있어. 짱이지. 우와, 멋지다. 음. 지붕 위에 비밀방이라고? 진짜 멋진데? 나도 우리 바비를 위해 지붕 위에 귀여운 방을 만들었어. 여긴 바비가 좋아하는 의자랑 애완동물들이랑 같이 있을 수 있다고. 여기서 산다고. 너무 귀엽지? 정말 사랑스럽다.
잭, 나 이제 우리 바비 앞마당 만들 거야. 여기 잔디를 깔고 선베드랑 정원 난쟁이 인형 몇 개 두고 파라솔도 놓을 거야. 완전 예쁘다. 진짜? 음, 난 더 쩌는 아이디어가 있지. 바닥은 시원한 파란색으로 깔고 우주비행 장비 전부 설치할 거야. 이게 진짜 멋지고 재밌는 거지. 짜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누구 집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다시 한번 바비 하우스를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엔 로봇 하우스를 꼼꼼히 살펴보죠. 신중하게 생각하고 답글 달아주세요. 우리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 영상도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어요. 또 만나요. 안녕.